사백구십삼 번 다음 중 계산 결과가 가장 큰 것은 그랬습니다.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뀔 수 있으니까 플러스 오에다가 플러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이는 이것은 플러스 삼이 되죠. 자, 이거 두 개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가 돼갖고 플러스 이가 됩니다. 그리고 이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바뀔 수 있죠. 그러면 결국 이 두 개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 되고요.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사 점 오니까 플러스 삼 점 오가 됩니다. 자, 이거는 두 개를 먼저 계산해 볼게요. 통분해서 삼분의 육으로 바꿀 수 있죠. 그래서 삼분의 칠 마이너스 하고요. 자, 여기서 마저 통분하겠습니다. 육으로 할게요. 그럼 이 곱했으니까 십사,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요. 삼 곱하면 삼십삼입니다. 그럼 육분의 십구가 되겠죠? 이것은 삼과 육분의 일이 됩니다. 자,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이것은 사분의 십팔로 볼 수 있죠? 그럼 사분의 십팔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오를 더하면 사분의 십삼이 되고요. 자, 통분합니다. 십이로 할게요. 삼 곱했으니까 삼십구, 사 곱했으니까 팔이죠. 그럼 이것은 십이분의 삼십일이 됩니다. 이것은 이와 십이분의 이십사니까 칠 되겠죠? 그러면 이거 둘 중에 어느 게 크냐 보면 십삼과 이분의 일이 더 크죠. 육분의 일보다는 이분의 일 더 큰 거니까요. 정답 삼 번입니다.